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요리 문답 제십 문을 공부할 차례입니다. 먼저 함께 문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지으셨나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되 지식과 공의와 거룩함에 있어서 자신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피조물을 주관할 통치권을 부여하셨습니다. 우리 영어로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How did God create man? God created man, male and female, after his own image, in knowledge, righteousness, and holiness, with dominion over the creatures. 어, 지난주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 세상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기억나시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무것도 없는 무로부터 만드셨는데, 첫째, 그분의 능력의 말씀으로, 둘째, 육 일 동안 모든 것을 만드셨고, 셋째, 하나님이 만드셨으니 만드신 모든 것이 very good, 매우 좋았다고 공부했습니다. 어, 이번 주 문답의 내용은 하나님의 창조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한 창조, 곧 사람의 창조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보니까요, 하나님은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대요. 아니, 누가 이걸 몰라서 여기에 기록해 둔 것일까요? 아니요, 잘 압니다. 하지만 그것이 누구의 계획이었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애초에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기로 작정하셨고 이 둘이 하나가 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원래 작정이었기 때문에, 또한 원래 그 계획은 눈부시도록 아름답고 보기에 좋은 것이었기 때문에 시대가 흐르고 환경이 바뀌고 사는 나라의 국경이 바뀐다 하더라도 바뀔 수 없는 완전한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겁니다. 이어서 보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자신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대요. 어, 우리는 형상, 이미지 하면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을 가장 먼저 생각합니다. 그 사람 코가 참 어떡해, 눈이 엄청 커, 입이 앵두 입술이야. 우리가 형성을 떠올릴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신 것 같아요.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눈, 코, 입, 키, 딱 벌어진 어깨 뭐 이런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지 않으세요. 그 대신 영이신 하나님은 지음받은 우리가 지식과 공의와 거룩함에 있어서 하나님과 꼭 같아지기를 원하셨어요. 그리스도인이 걷는 신앙의 여정은 무엇인가요? 아담과 하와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는 여정이에요. 예수님을 믿어 새로운 피조물, 곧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입양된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살아가기에 걸맞은 존재로 날마다 날마다 변화되어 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여정이라는 것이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변화되어 나가야 할 이유는 무엇일까? 오늘 소요리 문답을 이어서 보니까요, 모든 피조물을 주관할 통치권을 우리에게 부여하셨기 때문이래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것을 주관할 통치권이 김정은에게 쥐어져 있을 때 북한은 어떤 나라가 되었나요? 자유와 권리와 안정과 평안이 없는 나라가 되지 않았습니까? 아니, 북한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하다못해 우리 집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매일 나가는 회사를 한번 떠올려 보셔요. 아빠인 내가 우리 부서의 부장님이 지식도 없어요. 정의롭지도 못해요. 거룩은커녕 너무너무 이기적이고 억압적이에요. 그러면 그곳은 지옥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살아가는 영역에서 함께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하나님의 지식으로 풍성하고 하나님이 주신 의로움에 합해지고 점점 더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된다면 그곳이 천국이 아니겠습니까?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남자와 여자로, 곧 남편과 아내로 그분의 형상을 따라 지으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소요리 문답 신문 함께 문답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지으셨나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되 지식과 공의와 거룩함에 있어서 자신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피조물을 주관할 통치권을 부여하셨습니다. 영문으로도 읽습니다. How did God create man? God created man, male and female, after his own image, in knowledge, righteousness, and holiness, with dominion over the creatures. 다음 주간에 소요리 문답 제십일 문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